천국에서 만나보자. 어이, 불러봐요. 불러봐, 불러봐, 불러봐. 그렇지. 이게 바로 초실절이야, 초실절. 천국에서 만나자 이거요. 빨리 불러봐요. 빨리 나와 이 사람아. 이게 뭐 하는 거야. 헤이 샤디. 50년 같이 해고 또 이게 손발이 맞아 도둑질을 해먹지 이게 말이야. 천천히 해, 천천히 이 사람아. 천천히, 천천히 하라고. 천국에서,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허술레차여 예비하라. 늦어지지 않도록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만나보자, 보자.
야, 야, 국제경이가 참 좋아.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그렇게 하고 나 같은 멍청한
너의 등불 밝혀 있나 기다린다 신랑 아버지 주님 누가 반겨 맞으리. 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보자, 만나보자.
나는 고래 넘어지네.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날 때 주님 참 즐겁 우리 볼. 아버지, 아버지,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 문에서.
나는 이쁘야. 아, 참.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문 손뼉 치면서 빨리 이 천국에서 만나보자. 그날 아침 거기서 저 주님 안겨와 주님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너의 등불 너의 등불 밝게 있나 기다린다 신랑이. Hey hey 주의 예수 믿습니다. 안녕하들이 만나보자 만나보자. 저기 배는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그날 아침 그 문에서 만나자. 기다리던 성도들과 그 문에서 만나. 아버지요 아버지 주님 보자 만나보자. 저기 저 천국문에서 만나보자 만나보자. 돈 갖고도 돈 갖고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거듭나야 가는 나라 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에이, 씨발.
힘 힘겨워도 못 가요. 지식 갖고 지식 갖고 못 가요. 하나 거듭나야 가요. 거듭나야 가는 나라 하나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어여뻐도 못 가요. 아, 맘 착해도 못 가요. 거듭나면 거듭나야 가는 나라 가는 나라. 저 높은 우주에 저 높은 우주에 천국을 받 주 믿는 자들 오라네. 언제 오실 아무도 몰라. 날마다 점점 가까워 19, 여섯, 다섯, 다섯, 다섯. 구원받기 늦지 않아요. 셋, 둘, 걸음 타고 다시 오시. 햇빛보다 햇빛보다 더 밝은 곳 내 집 있네. 햇빛보다 더 밝은 곳 내 집 있네. 햇빛보다 더 밝은 곳 내 집 있네. 편 주여 내 날 들으소서. 내 주여 내 주여 내 주여 내 주여 날 들으소서. 아멘. 아멘. 할렐루야.
Amen.
여러분의 영이 다 부활할지어다.
That your spirits all resurrect.
로마서 8장을 한번 넘겨보시면 일단은 여러분의 영은 이미 부활을 했어요.
Let us look at Romans 8. So first off, your spirit, it is all resurrected.
부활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왔다 이 말이야.
Because it resurrected, that's why you're here today.
아멘입니까?
Is to say amen.
12절부터 읽어봐. 11절부터 시작.
Romans 8:12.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또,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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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또, 또. 그 다음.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그렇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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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또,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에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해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또, 또. 자, 이걸 잘 들어봐야 돼.
You must listen to this carefully
이거요, 신학적으로 잘 들어야 돼요.
in theological terms.
일단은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은 영이 죽었어, 살았어?
So first off, everyone who are here today, is your spirit dead or alive?
살았으니까 예수를 주라고 부르지.
It is because it is alive that you
주여 한번 불러봐. 주여!
say Lord,
그게 사람의 힘으로 못 불러요.
because you cannot call his name by your own human power.
예수의 영이 여러분에게 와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거야.
It is because you have Jesus' spirit inside of you. That is why you call Abba Father.
하나님 아버지 불러봐. 아버지!
So call on his name, Father.
더 친하게 예수님식으로 불러봐. 아빠!
So let's now say Dad.
그렇지. 원래 원어는 아빠요, 아빠.
So the original word, it is Father.
하늘에 계신 우리 아빠 이렇게 돼 있다. 아빠.
It is our Father who is in heaven.
아멘.
Amen.
참, 참 감사하지, 감사해.
And I'm so thankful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말이야, 아빠라고 불러, 아빠라고 불러.
that you call our God Father.
얼마나 감사하냐 이거야.
How thankful is that?
믿습니까?
Do you believe in this?
이렇게 부르는 자체가 뭐냐?
So the fact that you call him as that, it means that you have the Holy Spirit inside of you.
여러분 속에 성령이 왔다는 거야.
It means that you are reborn.
거듭났다는 거야. 죽은 영이 살아났다는 거야.
That your spirit, what was dead, is now alive.
죽은 영이 살아나는 사람은 반드시 육체의 부활이 또 일어나요.
So if your dead spirit now came alive, your physical body will be resurrected as well.
믿습니까? 두 손 들고 아멘.
Do you believe in this?